원주DB 이상범 감독이 육 년 동안 잡았던 지휘봉을 내려놨습니다. 원주DB 구단은 이상범 감독이 자진 사퇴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. 이 감독은 지난달 말 팀 성적 부진에 대한 책임과 건강상의 이유로 구단 측에 사퇴 의사를 전달했고, 농구단은 숙고 끝에 이 감독의 뜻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.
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면에서는 부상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적인 부분에서 저희들이 조금 어렵다고 판단을 됩니다.
이상범 사단으로 팀을 함께 이끌던 김성철 수석코치도 동반 사퇴했습니다. 이상범 감독은 이천십칠 년 원주 사령탑을 맡은 첫 시즌에 곧바로 우승을 일궈냈습니다. 또 자유계약 최대어인 김종규를 영입하며 한 번 더 팀을 정상에 올려놨습니다. 하지만 최근 두 시즌 연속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고 올 시즌도 불안한 경기력으로 하위권에 머물자 사퇴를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이 이제 막 중반부를 지나고 있습니다. 이상범 감독의 빈자리는 앞으로 원주의 상징적 선수였던 김주성 코치가 채우게 됩니다. 구단은 김주성 코치를 감독 대행으로 올리고 남은 시즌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김주성 감독 대행은 이천이 년 프로 입단부터 이천십팔 년 은퇴 전까지 선수 생활 십육 년 모두 원주에서 보낸 명실상부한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.
항상 제가 잘하든 못하든 특히 다치고 그러면 항상 더 열심히 응원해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열여섯 시간 동안 어, 좋은 기록들.
지도자 연수를 위해 미국으로 떠났다가 이듬해 다시 코치로 친정팀에 복귀했습니다.
아무래도 선수 때와 그 뭐 코치 생활의 그런 전혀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어, 좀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체육관에 왔고요.
그리고 이번 감독 대행까지 맡으며 그야말로 원주 외길 사랑을 이어가게 됐습니다. 아직은 조심스럽다며 별다른 소감을 내놓지 않은 김주성 감독 대행은 이번 주 토요일 울산 원정 경기에서 감독 데뷔전을 치릅니다. 원주의 전성기를 이끈 김주성의 등판이 분위기 반등을 이끌어낼지 주목됩니다. MBC뉴스 조성식입니다.